이것도 잘 먹는데? 아니, 이건 아니겠다.
아이고. 아니, 안 준 것도 아닌데 왜 쟤는 그냥 무슨 걸신 들린 것처럼 먹냐.
야, 무슨 폭식대회 나왔냐?
그러니까 누가 알면 안 주는 애 같아.
굶은 애 같아.
천천히 천천히 좀 천천히 천천히. 아이고.
이 큰 것도 얘가 먹는다니까?
아이고. 잘 먹어서 좋기는 한데 너무 빨라.
너무 빨라.
그러니까.
나 그러다 살찐다?
아이야, 우리 딸 힘들어. 큰딸 작은 딸 다 빨리 달리야.
알았어, 알았어.
아우, 예쁘게 잘 먹는다.